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어, 오늘은 유월 오일 수요일입니다. 어, 저희는 어, 택배가 롯데택배를 이용을 하는데요. 롯데택배가 가지를 않아서 오늘부터 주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예약 발송으로 반건조 생선 한번 팔아보겠습니다. 어, 월요일 주말까지 주문 주시면은 월요일날 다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월요일부터는 택배가 정상적으로 가기 때문에 저희도 어, 월요일날 보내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반건조 생선이 조금 가짓수가 많은데요. 이번에 새롭게 만든 것만 지금 좀 보여드릴까 하고요. 뭐 민어나 돔, 그 다음에 우럭, 신대 그런 거는 장대 이런 거는 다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어, 문의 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판매할 첫 번째 상품은요, 반건조 열기입니다. 볼락이라도 하죠. 이거 참 귀한 건데요. 저희가 이번에 어, 열기배가 조금 들어왔을 때가 있어요. 그때 제가 생물일 때 만들었는데요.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. 이, 이게 지금 발아 열기라 하거든요. 그 다음에는 사십 미, 삼십 미, 이십 미, 십 미 이렇게 병어같이 똑같은 그 기준으로 나가는데 발아 열기라고 그래서 음, 사십 미 아래 단계를 제가 한번 사봤어요. 그래서 지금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이렇게 배를 펼친 것도 있고요. 이렇게, 어, 배만 갈른 것도 있고요. 어, 키로수는 똑같아요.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에 아주 저렴하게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. 구워 드시면 맛있고요. 뭐 찜해 드셔도 좋고, 이거는 담백해서 애들도 좋아하더라고요. 냄새도 없고 볼락이라고 해서 아주 찾으신데 이거 귀한 건데 한번 제가, 어, 판매하겠습니다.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어, 가성비 좋습니다. 어, 구워 드시든지 찜 쪄 드시든지, 어, 기호에 맞게 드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박대입니다. 국내산 박대를 제가 아주 잘 말려놨거든요. 사이즈는 한 삼십 센티미터 내로 나오고 이거 일곱 마리 한 세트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요즘 박대가 너무 귀해요. 그리고 나오면은 중국 사람들이 다 사갖고 가서 목포나 지도나, 저희가 이제 지도도 요즘 다니고 있거든요. 갑오징어도 하고 꽃게도 하면서 다니는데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저희가 좋을 때 저희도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. 박대 구이, 찜 정말 맛있습니다. 어, 박대 입맛 없으실 때 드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어, 일곱 마리 한 세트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반건조 황석어입니다. 알배기로 만들었어요. 근닥에서 다 알배기는 아니거든요. 근데 사이즈도 엄청 커졌고요. 어, 알도 많이 차 있고요. 저희가 이거를 일일이 머리 띄고 내장 빼고 그 검정줄 빼고 해가지고 꾸덕꾸덕 한 이틀을 거의 말리거든요. 그러면 손에서 부스럭부스럭 소리 날 정도로 말려요. 그래야 이거는 맛있거든요. 이거는 온물일 때는 이 킬로그램가 넘어요. 저희가 요즘 보통 좀 주, 저기 황석어 뭐 사 킬로그램에 사만 원, 이 킬로그램에 이만 칠천 원만 이렇게 파는데 이거는 이 킬로그램가 넘습니다. 그런데 말려놓고 나면은 일 킬로그램는 어, 말릴 생물일 때 이 킬로그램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거는 황석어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백 퍼센트 다 알배기는 아니에요. 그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음, 그것도 이제 고를 수는 없어요. 크고 적고 원래 황석어는 작은 건데 이번에는 씨알이 좀 크더라고요. 황석어 씨알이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알도 덜어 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풀치예요. 이번에는 풀치가 이제 갈수록 커지더라고요. 두께도 좋고요. 이렇게 보시면 살밥도 두툼해요. 저희 이거 만들 때 머리꼬리 이렇게 띄고 보시면 긴 꼬리 끝에는 못 드시진 않아요. 아예 잘라놨어요. 그러니까 받으시면은 딱 드실 것만 제가 썰어서 이렇게 작두로 절단을 해서 만들어 놨거든요. 이거 같이 졸임해 드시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까리고추 좀 넣으시고요. 청양고추 팍팍 넣으셔가지고 졸임해 드시면 맛있고요. 좀 못 하시겠다 하시면은 불고기 양념 사셔다가 그거 가지고 바짝 졸여 드시면 맛있습니다. 이거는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온물로 치면 이것도 삼 킬로그램가 넘습니다. 머리, 꼬리, 내장. 요즘은 이제 여름 갈치라 갈치가 먹이 활동을 해서 내장이 크거든요. 그거 다 빼고 나서 이 키로수를 맞추려면은 온물로는 삼 킬로그램가 넘어요. 어, 그거 아시고, 어, 풀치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백조기예요. 어, 요즘은 진짜 조기가 귀해서 오늘 또 뭐 열대 마리 나와가지고 한 상자에, 한 상자가 아니라 얼마에 십만 원이 넘더라고요. 그걸 어떻게 팔지? <laughs> 아무튼 이거 백조기인데요. 제가 간을 간간하게 했어요. 이거는 간이 안 세면은 맛이 없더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간을 한 대여섯 시간 잡아가지고 오랫동안 은근히 진득이 했다 할까요? 살 속에 배게끔 해놔서 어, 맛있을 겁니다. 이거는 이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저희가 오늘부터 주말까지 그리고 내내 상시 상품으로 주문 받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보내드릴 때는 월요일날, 다음 주 월요일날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